어메.
어머, 준우가 엄마 케이크 다 먹네.
얼마나 맛있으면.
준우야, 초도 안 켰는데.
준우야.
대단하다.
초도 안 켰는데. 그게 뭐야?
아이고, 귀여워.
그게 뭐야?
이까.
응? 그게 뭐야? 저렇게 언니처럼 얌전하게 먹어야지, 누나처럼.
어머,
아, 야생의 본능이 깨어났어.
어머, 진짜 강아지 같아.
응. 맛있어? 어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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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어메, 저거 좀 좋아.
아다.
맛있다. <laughs> 아우, 귀여워.
아이스크림 케이크 처음 봤어, 준우는.
음, 어머, 세상에.
세상에.
어우, 빠지겠어. 어머.
어머, 어머.
아니, 그걸 왜 이렇게 혓바닥으로 먹고 있어?
그러니까 숟가락으로 먹어.
어머, 진짜. <laughs> 어머, 준우 거울 좀 보여주자.